본느를 볼게요. 본느를 질문을 하셨어요. 대표님, 요거 지금 현재 위치에서 에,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그렇게 질문하셨는데, 제, 그냥 제 견해를 한번 얘기 드려볼게요. 예, 지금 이제 월봉을 한번 주목을 해보면요. 저는 이 점이 좀 주목이 되는데, 지금 이 고점이 월봉에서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후반기 들어갔을 때 이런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고 여기서부터 깨기 시작해 깨고 반등하고 저항받고 또 올라니까 저항받았죠. 근데 지금 위치가 이 위치죠. 이 위치죠. 근데 다만 이 대추세를 통과하고 나서 올렸다가 눌림을 주고 이렇게 올라간 형국이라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월봉에서 보면. 그러면 더 상승하기 위해서는 예, 주봉으로 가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가격대가 이, 이렇게 저항대가 이렇게 형성됐죠. 오른쪽이 주봉입니다. 이렇게 오른쪽 위에가 이렇게 저항대죠. 그러니까 지금은 따라 들어가게 되면 잘못하면 저 대저항에 예, 부딪힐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추격 매매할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러면 차라리 여기를 통과하고 눌러주고 지지하는 모습이 나왔을 때 이렇게 된다면 다시 한번 오천 원까지 이런 도전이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신규 진입은 아닌 것 같고, 아마 본느도 제가 얘기하기 했던 부분이 제가 항상 이렇게 월주에 동시에 넘어가는 이런 자리에서 제가 언급을 많이 하는데, 이런 자리에서 그죠? 동시에 넘어갈 때 항상 이, 이 대트렌드가 이렇게 그죠? 이런 초기 모습 때 놓치면은 예, 초기 때 그러니까 요런 데서 놓치잖아요. 그죠? 그러면 추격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는 신규 진입은 아닌 것 같고, 혹시나 갖고 계신다면은 분할 청산이 돼야 되는 위치가 아닌가 싶고요. 이렇게. 예, 다만 신규 진입을 노린다 그랬을 경우에는 예, 이 최근에 고가인 삼천 원을 넘어가서 지지를 하는 형태가 나오면 한번 이 필드를 보고, 그죠? 여기서 필드라고 하는 것은 이 저항대를 통과시켜놓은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가는, 그러면 예, 삼천 원 넘어가서 이렇게 되면 오천 원까지 열리니까 이런 부분에 차라리 들어가는 게 낫겠죠. 근데 저는 형대표님 늘 얘기 드리지만 이, 이런, 이런 자리도 좋, 좋지만은 첫 번째 이런 자리를 넘어갔을 때, 넘어갔을 때, 이, 이 대저항값을 넘기고 지지를 해주잖아요. 근데 여기를 우리가 공략 대상으로 삼지 못하면 너무 높은 가격이 되죠. 다만 어떤 경우에도 매매하실 때 대응하라는 얘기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예, 지금 현재 본느는 월봉에서 이 추세선을 따라가, 따라가고, 따라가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죠? 그럼 당분간은 수렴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는 흐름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고 고점에 저항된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삼천 원을 통과하게 되면 이 상승 여력이 왼쪽 위에 월봉을 보면 상당히 넓게 있거든요. 그래서 신규 진입은 아닌 것 같고, 갖고 계신다면은 분할 청산. 그 다음에 굳이 내가 본느를 진입해야겠다라고 했을 때는 월봉 추세선을 따라가야 되겠죠. 그죠? 예, 다만 예, 주봉 형태를 다시 한번 봐볼게요. 주봉 형태를 다시 한번 보면 이천 원이라는 라인이 굉장히 뚜렷하게 나타나요. 그죠? 여기가. 그러니까 예, 이천 원을 기준으로 해서 예, 내가 매매를 해야겠다 그래서 해도 지금 이천팔백 원이니까 가격이 되게 비싸져 있죠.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의 리스크를 껴야 된다는 얘기죠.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십 퍼센트 리스크를 끼면서 따라갈 필요는 있지 않게, 어, 별로 효율성에서 좀 떨어지지 않나. 그래서 신규 진입은 좀 자제하고 차라리 이십 퍼센트 리스크 끼는 게 아니라 눌림을 기다렸다가 여기 월, 주봉을 기-, 기준으로 해서 차라리 여기 이천 원 부근에서 눌러줬을 때 차라리 이로 재도전하는 게 낫지, 따라가게 되면은 잘못하면 여기는 꼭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월봉의 대저항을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 위치가 지금 나타납니다. 이런 좀 체크하시고 신규 진입은 좀 보류가 날 것 같고 갖고 계신다면 분할 청산. 그 다음에 신규 진입을 생각한다면 이천 원까지 밀려서 지지를 확인하고 한다든지 아니면 삼천 원을 통과해서 삼천 원을 지지하는 거 보고, 예, 그리고 삼천 원을 기준을 잡고 하든지, 자, 이런 전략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자, 이런 좀 참고로만 보세요.